매번 읽씹을 남발하는 INTP 어장일까요? 저는 ENFJ이고 직장 동기 중에 INTP인 오빠가 한 명 있습니다. 입사 전에 연수를 받을 때부터 사회성은 좀 떨어지는 것 같지만 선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당시 제 생일 때 그분이 선물과 식사도 챙겨줬어요. 그분이 저를 좋아하는 건가 생각이 들었지만 당시 저는 남자친구도 있었고 생일은 챙겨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제가 남자친구랑 헤어졌고 주말 저녁에 그 오빠랑 같이 밥을 먹었는데 그때 본인의 관심 분야에 대한 얘기만 해서 대화가 너무 안 통했습니다. 그때 나랑 안 맞는 사람이구나 생각이 들었고 사이가 좀 어색해졌어요. 이후에 제가 사정상 좀 늦게 정식 입사를 했는데 그분이 업무에 대해서 잘 알려주더라고요. 그때 사람이 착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점점 좋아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오빠도 제 손이 작아 보인다면서 갑자기 손을 대보거나 모닝콜을 해주겠다고 하는 등 저를 좋아하는 티를 냈습니다. 근데 이분은 평소에 읽씹이 너무 심하고 본인 얘기만 하고 사라집니다. 본인도 고쳐야 한다고 하면서도 좀 나아지다가 다시 돌아가더라고요. 특히 회사에선 그나마 나은데 주말에는 거의 99% 읽씹을 하고 본인이 먼저 연락하고도 제가 답장하면 읽씹해요. 1, 2주에 한 번씩 회사 메신저로 저한테 안부를 물어오다가도 읽씹을 하고요. 약속을 잡으려고 해도 점심은 괜찮은데 저녁 땐 너무 피곤하다면서 거절하고요. 약속을 잡으려고 해도 일정이 유동적이라 날짜를 잡기 어렵다고 합니다. 가끔 당일에 같이 밥을 먹을 사람이 없으면 저한테 연락이 오는 정도입니다. 그러면서도 또 자기랑은 밥을 안 먹어주냐며 연락하길래 꾹 참고 날짜를 잡았더니 그날은 또 일사천리로 날짜가 잡히기도 하더라고요. 어장인지 정말 순수한 인간적 호감인데 제가 혼자 오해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INTP 유튜버 인티반입니다. 사연을 읽으면서 보통 인터넷상에서 보이는 INTP 밈을 약간 현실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남자분한테 너무 전형적인 INTP 느낌이 있고 저한테도 약간 있는 그런 모습을 한 10배 부풀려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연락하다가 계속 읽씹하고 이런 건 분명히 안 좋은 행동이어서 이분을 이해한다 이런 것까지는 아니고 저는 어쨌든 INTP 입장에서 이분을 분석해야 되니까 드리는 말씀이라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일단 이분이 어장관리를 하는 것 같진 않아요. 이분은 면대면으로 만나서도 자기 관심 분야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그걸 사연자분이 지루하다고 느끼는 것도 캐치를 못할 정도로 좀 감정적인 교류에 둔한 사람인 것 같은데 이런 INTP들 특성상 자기 관심 분야 말고 타인들한테 관심을 그렇게 많이 두는 편은 아닌 것 같거든요. 이분이 퇴근 후에 저녁 약속도 거의 안 잡고 피곤하다고 하신다는데 그것도 어장 때문에 그렇다기보다는 진짜 사회생활에 쓰는 에너지가 많이 후달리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연자분보다는 어쨌든 좀 일찍 입사했다고는 하지만 그 INTP분도 일단은 신입인 거잖아요. 그래서 사회생활에 적응하는 과정이 많이 피곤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특히 정식 입사 전에 연수도 하고 사내 메신저도 있을 정도면은 회사 규모가 꽤 큰 것 같은데 그런 사회 구조를 파악하고 적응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매일 에너지를 되게 소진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연자분도 이분이 약간 사회성이 좀 부족하다고 느꼈다고 하시니까 본인 스스로도 뭔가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이분을 옹호하는 건 아니고 사실 대화 중에 늘 읽씹을 하고 자기가 연락해놓고도 답장 오면 읽씹하고 이런 것도 아직 사회화가 덜 된 거죠. 사연자분이 자세히 보내주신 사연을 다 읽어보면은 아, 이건 좀 아니다 싶을 정도로 읽씹을 진짜 많이 하는 분이거든요. 애초에 대화할 때 자기 말은 던지지만 상대방과 또 감정 교류하는 데는 서투른 거예요. 면대면도 그렇지만 메신저나 카톡은 좀 더 편지 같은 느낌도 있고 편하다 보니까 나중에 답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냥 읽씹을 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읽씹을 할 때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까를 깊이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상대의 감정을 읽는 부분이 꽤 약하고 일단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더 급한 일들이나 생각이 1순위인 사람으로 저는 보이고요. 저도 특히 어렸을 때 사람들이랑 대화 중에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이 있으면은 그 생각에 갑자기 매몰돼서 정작 대화 중에 나온 얘기는 잘 못 듣고 잊어버린 경우가 좀 많았어요. 이게 어렸을 때도 그렇지만 사회생활 초년생 때까지도 이런 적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카톡을 하고 있는데 뭐라고 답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다른 일이 또 급한 일이 생겨버리면 그냥 읽씹을 해버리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다 보니까 나중에 사회생활 익숙해지고 나서는 중요한 내용은 꼭 메일이나 카톡으로 한번 기록을 남겨놓고 나중에 잊어버리면 확인하고 막 그런, 아마 사연 속에 INTP 분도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좀 익숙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이런 분이 사실 모닝콜을 해준다고 할 정도면은 나름 사연자분을 이성적으로는 꽤 좋아하지 않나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모닝콜 같은 거를 왜 해준지 절대 이해를 못하는데 사연 속 남자분이 저랑 비슷한 성향이라면 이거는 대놓고 플러팅이 아닌가 싶습니다. 나름 사연자분에 대한 관심이 있는데도 지금처럼 읽씹을 하는 거면은 이거는 진짜 근시일 내에는 고칠 수 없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고, 사실 이런 문제로 인해서 사연자분이 점점 호감도가 떨어지고 있는데 상대방 분은 의사소통 방식에 문제가 있다는 걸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생각 안 할 수도 있어요. 사연자분이 INTP분의 읽씹에 대해서 서운하다는 투로만 얘기를 했고 그에 대해서 막 되게 강하게 비판하거나 뭐라고 한 게 아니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연애를 하더라도 지금이랑은 대화 방식이 크게 차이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읽씹을 하는 INTP 같은 경우에는 그 대화 자체가 재밌어서 계속 대화를 이어가다 보면은 읽씹을 안 할 때도 있긴 해요. 아마 사연 속 그 INTP 분도 자기가 재밌는 얘기를 하면서는 재밌을 때는 읽씹을 아마 안 했을 거예요. 근데 뭔가 대화가 그렇게까지 재밌진 않고 또 어떻게 대화를 이어가야 될지 본인도 잘 모를 때 그냥 읽씹을 자연스럽게 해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두 분이 관심 분야나 취미가 비슷했다면 의외로 대화가 잘 됐을 수도 있고 연애에서도 괜찮을 수도 있는데, 사실 INTP 분이랑 관심사도 다르고 대화가 잘 안 통한다고 이미 느끼셨으니까 연애를 만약에 한다고 해도 그렇게 대화가 잘 통하게 될 가능성도 많지 않은 것 같고, INTP 분의 이런 정제되지 않은 모습, 사회화되지 않은 모습 이런 걸 감안하고 연애를 할 정도로 이 INTP 분이 엄청 매력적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래서 너무 이 상대 남자분을 깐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어장이 아니더라도 이거는 연애로 굳이 이어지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진짜 엄청 INTP 분이 매력적이지 않은 이상 그냥 다른 데서 남자친구 찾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지금까지 INTP 유튜버 인티반이었고요. INTP랑 관련된 고민 상담을 원하는 분들은 메일로 사연을 보내주세요. 사연이 조금 밀려있어서 영상 제작에 시간이 꽤 걸릴 수도 있다는 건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